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한 주의 주요 소식들 모아왔습니다. 팔월 셋째 주 마포방송 위클리 마포 픽 시작합니다. 지난 칠 일 새터 근린공원에서 새터 근린공원 황토길 개장식이 열렸습니다. 마포구는 이천이십사 년부터 맨발 황토길을 적극 조성해왔는데요. 도화동 쉼터, 토정 나들목, 서윤복 쉼터, 부엉이 근린공원, 토정공원, 와우 근린공원에 이어 이번에 개장한 새터 근린공원까지 총 일곱 곳의 황토길이 조성됐습니다. 이곳 중 가까운 황토길 어디든 잠시 들려 건강 챙겨보시길 바랍니다. 지난 육 일 마포구청 지하 일 층에 장애인이 취창업에 역량을 키우고 자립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특화 공간인 마포 누구나 카페가 문을 열었습니다. 마포 누구나 카페는 장애인 당사자가 직접 운영에 참여해 실무 경험을 쌓고 수익도 함께 나누는 자립형 카페로 단순한 일자리 제공을 넘어 실제 창업까지 이어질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공간인데요. 이번 일 호점을 시작으로 더 많은 누구나 카페가 생겨나 장애인이 사회에 당당히 나설 수 있도록 응원하겠습니다. 지난 팔 일 마포 진로직업체험지원센터 육 층 마중홀에서 항공 분야에 관심 있는 청소년들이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 현직 멘토들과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이천이십오 항공진로 콘서트가 개최됐습니다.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 및 학부모 삼백여 명은 객실 승무원, 항공정비사, 운항관리사, 조종사 중 선택한 직업별 멘토의 생생한 직무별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는데요. 이번 진로 콘서트가 아이들이 마음속 꿈을 구체적으로 그려볼 수 있는 시간이 됐길 바랍니다. 팔월 이십오일부터 구월 삼일까지 평일 기간 중 도심 속 포레시네마 엄빠랑 영화광장이 열립니다. 이번 엄빠랑 영화광장 역시 마포구민광장에서 구청사 외벽에 설치된 미디어 캔버스를 통해 영화를 상영하는데요. 부모님과 어린이 가족 등이 다 함께 즐길 수 있는 애니메이션으로 상영작을 구성했습니다. 어린이 간식과 음료를 판매하는 푸드트럭이 운영될 예정이니 여러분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마포구는 서강보건지소에서 장애인의 건강한 일상회복을 돕기 위해 이천이십오 년 지역사회 중심 재활사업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서강보건지소 재활보건실은 마포구에 거주하는 등록장애인을 대상으로 연중 상시 운영됩니다. 올해 그룹 재활 프로그램은 십이월까지 매월 일 회 추가로 운영될 예정이라고 하니 관심 있는 분은 서강보건지소로 문의 바랍니다.
지난달 이십팔 일 마포구 공동육아 나눔터가 성산일동 주민센터 일 층으로 이전하고 새롭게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공동육아 나눔터의 운영 시간은 월요일부터 금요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며 이용 대상은 만 영 세부터 오 세 이하 영유아 및 초등학교 저학년 학생과 부모 등 보호자인데요. 영유아와 초등학생 자녀를 둔 부모 및 보호자는 전화를 통해 공간 이용 예약을 하거나 홈페이지에서 프로그램 신청이 가능하다고 하니 여러분의 많은 이용 바랍니다. 이렇게 한 주간의 주요 소식들 모두 살펴봤습니다. 마포구의 다양한 이야기들 잘 보셨나요? 다음 주에 더 알찬 위클리 마포픽으로 찾아올게요. 그럼 안녕!